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이렇게 저희 삼진 벽난로를 구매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예. 저희 <laughs> 그 말씀 듣기에는 이 전에도 저희 삼진벽난로 거를 사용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삼진이 워낙 유명한 데라서. 예, 예. 그때는 이제 매립형을 썼고요. 이제 여기는 이제 지금 노출형을 쓰고 있는데, 예.
보통 같으면은 이제 다른 제품을 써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을 텐데요.
그때도 여러 군데 테스트하는 것도 있고, 저는 다른 난로를 이렇게 켜본 거, 킨 집을 가봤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삼진을 알게 됐어요.
아무리 딴 데를 가보셨는데 그래도 기존에 쓰셨던 거가 더 좋았다는 느낌이 드셨나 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오늘 이렇게 지금 이게 시공을 막 하는 과정을 쭉 지켜보셨지 않습니까?
네.
좀 시간도 좀 많이 걸리는 부분이 있었고, 고객님께서 이렇게 저희 직원들이 하는 모습을 볼 때 대체적으로 좀 만족도가 좀 있었을까요?
음, 예. 그 매립형 할 때는 뭐 제가 한 이틀 했지만 좀 간단할 줄 알았어요.
예, 예.
쉬운. 근데 이렇게 꼼꼼하게 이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요.
아, <laughs> 예.
아, 이게 노출형이니까 쉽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는데 꼼꼼하게 하시는 것 같고, 예.
아. 그리고 보통 그 전에 이제 벽난로 저희 거 이제 매립형 사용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노출형을 또 구매를 하셔갖고 이제 또 사용하시고. 근데 저희 삼진의 어떤 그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고객님께서 이제 저희 직접 걸 사용하셨기 때문에. 아,
삼진의 매력이라고 그러면 좀 그래도 믿음이 항상 가요. 삼진은 뭐 외제도 요새도 많이 들어오고 외국산도 많이 들어오고 뭐 그러는데 그래도 한 그 계통으로 계속 온다는 게 제가 십몇 년 전부터 그 전에도 삼진이라는 데 있었지만 내가 십몇 년, 몇 년 전에도 내가 썼던 게 삼진인데 다음에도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아, 아, 예. 아, <laughs>
예, 그래서 삼진은 또 요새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주소겹이나 이런 데가 많이 없어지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그렇죠.
AS도 생각도 해야 되고 품질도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런 면에는 삼진은 변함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전시장도 한번 와보셨죠?
예. 네, 논현동에 처음에 이제 삼진 걸 선택할 때, 예.
아, 논현동으로 오셨어요? 논현동 오셔갖고 이제 많이 벽난로들 다른 제품을 보셨을 텐데,
네.
그 하는 벽난로 중에서 이제 저희 베리타스를 선택하셨단 말이죠. 이 부분에서.
근데 뭐 이렇게 이제 꼼꼼히 따져보고 뭐 했을 때 우리 집 용도나 봤을 때 이게 어울릴 것 같다 하는 뭐 이거 예, 예, 아니, 저는 좀 디자인이 깔끔해서 좋았어요.
예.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예.
이게 빨간 것도 있던데 빨간 거는 싫은데 근데 이게 참 너무 깨끗해서 이걸로
아, <laughs> 예. 사실 이 모델이 좀 모던하면서도 어디에다 갖다 놔더라도 이렇게 오랫동안 봐도 지치지 않고 항상 아름답습니다.
예. 그러게요. 막 예,
사실 이 제품 자체가.
예. 막 다리 있는 것도 나 좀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좀 깔끔한 걸 예, 그러다 보니까 뭐
<laughs> 그러세요? 오늘 제가 이제 이 설치가 완료되고 저희 직원들이 이제 설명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이제 화실 안에 불 붙이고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 운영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좀 어렵거나 그런 부분이 있었을까요?
예, 예, 예. 음. 그런 건 아니죠. 예전 거하고는 좀 틀려졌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없었어요.
예, 예.
예, 뭐.
사용하시기에는 그렇게, 예,
예, 불편한 거는 못 느끼, 더, 그리고 이제 재를 내가 안 내려봐서 모르겠지만, 이제 그거는 모르겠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 뭐 내가 보니까 재통도 좀 작아졌고, 옛날 거는 이게 잡아당기는 건 긴 거였는데, 예, 예.
예, 예. 아, 그렇죠.
예. 뭐 그것도 좀 보면은 그 실용화된 것 같고, 그래서, 음,
그 전에 이제 저희 벽난로를 사용하시지 않았습니까?
네.
그때 그 연료비가 많이 절감이 됐나요, 사실?
그때는 사실은 좀 됐죠. 거실 쪽이 좀, 그 당시에도 거실도 높고 뭐 이랬는데, 그, 가스 가지고는 안 돼요.
예.
하루 종일, 예, 뭐, 저녁에 이 온기는, 이 바닥 온기, 그리고 진짜 추울 때는 웃공기가 차잖아요.
그죠? 예. 예.
이 높은, 그런 거는 이 난로만 하는 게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아,
그래서 저는 뭐 써봤기 때문에 그런 느낌이 있는지 몰라도, 나중에 보면 이 난로는 저는 원래 또 높은 천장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 난로만 한 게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laughs> 예. 예. 아, 즉,
예. 그 또 바닥에서 온돌로 하면은 위에가 추워요.
그렇죠.
근데 그걸 커버를 할 수 있는 게 저는 예.
예. 흔히들 그 우풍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게 있으면 말씀이.
그걸 갖다가 이 난로가 벽난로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아, 오늘 이렇게 좀 쉽지 않은 인터뷰 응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앞으로 이 가정에 항상 행복하고 웃음이 가득하길 저희 삼진이 항상 기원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